우리 다 함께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교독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우리는 우리에게 처한 어떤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여자 청년이 결혼을 앞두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는 키가 백팔십사에 공무원 남편을 만나고 싶습니다 하면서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를 한 겁니다. 키 백팔십사에 공무원 남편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청년부에 어떤 한 청년이 왔는데, 새로 청년이 왔는데 그 청년이 키가 딱 백팔십사에 공무원인 겁니다. 그러면은 그 청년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어이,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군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또 반면에 만약에 이 청년이 교회는 나오긴 나오는데 술을 좋아하고 담배를 피우고 여자 관계가 복잡하다면 이 여자 청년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하면서 어, 하나님의 뜻인 건 분명한 것 같은데 왜 나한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시련을 주십니까? 하면서 어, 혼자서 이렇게 고민에 빠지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과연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등장하는데 이 다윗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왕이 사울이었는데 이 사울이 다윗을 시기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었고 다윗은 하길라 산에 숨어 있었는데 이 소식을 사울이 들은 겁니다. 그리고는 이스라엘에서 제일 싸움 잘하는 삼천 명의 군사를 모아서 이제 이 하길라 산으로 온 거죠. 그래서 다윗은 사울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도대체 사울이 어디로 왔는지, 그리고 이 사울이 온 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정찰을 하기 위해서 자기의 부하였던 아비새와 함께 사울의 진영에 몰래 이렇게 잠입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다윗이 그 진에 사울이 있는 그 장막에, 군사들이 있는 그 장막에 가까이 갔는데 여러분, 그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딱 갔더니 상황이 어떻냐면 모두가 자고 있는 겁니다. 보초 서고 있는 군사들부터 시작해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가 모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자고 있는 겁니다. 거기가 뭐 다른 나라랑 전쟁을 하러 간 것도 아니고 다윗과 그 무리들만 잡으러 가서 긴장이 풀려서 그랬는지 어쨌든 거기에 있는 모든 군사들이 다 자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다윗이 아비새와 함께 그 진 안쪽으로 걸어가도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어 심지어 그 진 가운데에는 사울이 자고 있는데 사울의 머리 옆에는 뭐가 함께 있냐면, 뭐가 땅에 꽂혀 있냐면 바로 사울의 창이 땅에 꽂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이 다윗을 죽일 때 열심히 던졌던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창입니다. 어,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이 대답하는데 맞습니다. 창을 그렇게 열심히 던졌습니다. 근데 그 창이 사울 머리 옆에 땅에 꽂혀 있고 사울은 지금 세상 모르고 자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 앞에서, 정말 놀라운 그 상황 앞에서 다윗은 어떤 게 하나님의 뜻인지, 자기가 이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해야 했었는데요. 여러분, 먼저 사무엘상 이십육 장 팔 절에 보면 함께 갔던 아비새가 그 상황을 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비새가 봤을 때에 이 상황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사울을 당신의 손에 넘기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지금 당장 사울을 저 사울의 창으로, 머리 옆에 꼽혀있는 저 창으로 사울을 땅에 꼽아서 단번에 죽게 하는 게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내가 두 번 찌를 것 없이 한 번에 찔러서 땅에 그냥 그대로 내려 꽂아버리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상황을 보고 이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똑같은 상황을 보고 다윗은 어떻게 판단하냐면 어, 너무나 놀랍게도 어떻게 보면은 너무나 당연한 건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냐면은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오 편 십오 절에 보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그리고 사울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전에 말씀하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전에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기억해내는 겁니다. 그리고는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윗이 하는 말입니다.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누가 금하신다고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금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는, 아비새 너는 사울 머리 곁에 있는 창이랑 물병만 가지고 돌아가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황을 보면 상황을 보면 이거는 누가 봐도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고 사울을 죽이는 게 하나님의 뜻처럼 보일지라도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해내고 그 말씀을 중심으로 가지고 상황이 이럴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이거는 아니다 말씀하셨으니까 죽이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금하셨다 하고 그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돌아가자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 절을 보면 사울의 믿음이, 다윗의 믿음이 드러나는데 다윗이 너무나 멋있는 고백을 합니다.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누가 치신다고요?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윗은 이런 믿음이 있는 겁니다. 상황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나는 상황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뭐라 기록되어 있는지 그 말씀대로 하면 되고 나머지는 누가 하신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사울이 죽을 날이 돼서 병이 들든지 혹은 어떤 일이 있어서 죽든지, 죽을 날이 돼서 죽든지 혹은 전장에 나가서 싸우다가 죽든지 그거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의, 나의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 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라고 이렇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위에 표를 한번 볼까요? 위에 표를 보시면 이제 제가 유년부를 담당할 때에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이제 한참 심해질 때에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기준으로 해서 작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이렇게 저희는 월요일마다 출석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몇 명이 함께 예배를 했는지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는데 그 보고를 제가 받아서 그래프로 이렇게 그렸거든요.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이 세계로 교회도 코로나의 위기가 안 왔던 게 아닙니다. 저희 세계로 교회도 코로나의 위기가 왔었습니다. 위에 보시면 오십 명까지 아이들이 떨어졌던 적도 있었고 이천이십 년 한참 스무 명만 모여라고 이렇게 막 할 때에도 보면은 서른일곱 명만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천이십일 년 작년 십일월 십이월을 보면은 무려 백십 명에서 백이십 명의 아이들이 유년부에 나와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었는데 여러분, 어떻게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아십니까? 어떻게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겠지만 가장 근본적인 원인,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다른 대부분의 교회들이 코로나라는 이 상황을 보고, 코로나라는 상황을 보고 지금은 교회 문을 닫는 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지금은 온라인으로 전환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다, 시대적 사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교회 문을 닫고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할 때에 우리들이, 여러분들이 세계로 교회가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그 말씀대로 예배를 했기 때문에 저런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그에 따른 저 아이들을 담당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때를 따라 선생님을 하, 하나님께서 알아서 보내주셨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하셔서 저런 결과가 나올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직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해야 할 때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때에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남편이 너무 미운 겁니다. 내 아내가 너무 막 미울 때에 우리가 하나님한테 너무 힘들 때, 그래서 남편 때문에 힘들고 아내 때문에 힘들 때에 우리가 하나님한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막 기도하는 겁니다. 눈물로 막 기도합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원수도 어떻게 하라 했죠? 어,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습니까? <laughs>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에 내 아내가 원수 같고 내 남편이 원수 같을지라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원수도 사랑하라 하셨으니까 그 원수를 사랑해야죠. 그러면 나머지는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믿는 겁니다. 저희 아버지 이야기를 간단하게 하나 하자면, 저희 아버지께서 이전에 다니던 교회의 목사님께 정말 큰 상처를 받았었습니다. 어떤 상처를 받았었냐면, 이전에 다니던 목사님이 하루는 저희 아버지가 그때는 집사님이셨는데 집사님이 저희 아버지를 부르셔서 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최봉석 집사님은 우리 교회랑 안 맞는 것 같으니까 다른 교회로 가세요, 이렇게 한 겁니다. 저희 아버지가 나이가 칠십이 넘으셨는데도 그거를 계속해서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씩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어, 자, 아빠가 이런 이야기 들었다. 앞으로 목회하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하루는 저희 아버지가 성경을 읽는데 무슨 말씀을 읽었겠습니까? 어떤 말씀요? 원수도 사랑하라. 이 이야기를, 이 말씀을 읽은 겁니다. 그리고는 아버지가 마음의 감동이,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아서 되겠나 하고는 어떻게 하셨냐면은 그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찾아가가지고 사실대로 얘기를 했죠. 목사님, 사실 그때 어 예전에 옛날에 그때 목사님께서 저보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가라고 하셨는데 그게 참 제 마음의 상처가 됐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정말 많이 미워했습니다. 싫어했습니다. 목사님 죄송합니다 하고 저희 아버지가 그 목사님을 찾아가서 어 사실대로 이야기하고 용서를 구한 거죠. 그랬더니 여러분, 너무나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저희 아버지는 자기가 이제 용서를 해주려고, 자기가 이제 원수도 사랑해라 했으니까 목사님 미워했던 거 죄송합니다, 이렇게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찾아갔는데 그 목사님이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면서 어떻게 하셨냐면, 이 목사님이 아버지한테 서운했던 거를 무려 두 시간 반 동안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이, 이 두 시간 반 동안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나는 <laughs> 한 가지가 섭섭했는데 이 목사님은 정말 많은 게 섭섭했었구나, 이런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어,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다. 그래서 지금 잘 지내신, 잘 지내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잘 지내기로 했다라고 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나머지 누가 풀어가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분위기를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상황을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일조 문제도 굉장히 예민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 상황을 보면 내 상황이 너무나 힘듭니다. 내가 금전적으로 너무나 힘듭니다. 하나님, 도대체 이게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라고 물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기도도 하지만 하나님 말씀의 십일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를 우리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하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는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앞서 하나님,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 믿지 않는 여자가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 저 믿지 않는 남자가, 학교에 있는 남자가, 직장에 있는 남자가 너무나 마음이 가고 너무나 좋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죠? 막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는데 막 마음이 어떻게 되냐면 막 마음이 뜨거워지고 막 그 남자를 향한 마음이 막 더 커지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laughs> 상황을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불신자와 결혼에 대해서 뭐라 말씀하셨는지를 찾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을 보면요, 다윗이 사울을 안 죽였지 않습니까? 안 죽였지 않지 않습니까? 그때 아비새는 다윗의 이 판단을 정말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왜 저렇게까지 하지? 왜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저 사울을 죽이기만 하면은 이제 도망가 다니는 것도 끝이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그냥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되는 건데 왜 굳이 저렇게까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하면서 저렇게 살지 하면서 이해가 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 다윗의 뭐가 없었다고 하냐면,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이제 다윗이 왕이 돼서 이스라엘을 하나로 통일할 때 뭐가 없었다고 하냐면 바로 원수가 없었다고 하는 겁니다. 다윗이 기존의 왕이었던 사울을 죽였으면 그 사울을 따르던 그 사울을 따르던 다른 무리들이 다윗의 원수가 되었을 텐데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 다윗의 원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보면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았지만 누가 한, 누가 그 사울을 정리하셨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사울을 정리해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라고 기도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어렵고 힘들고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할 때가 많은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마다 우리는 선포되는 주일날 그리고 예배 시간대에 선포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성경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그 말씀에 주의하고 그 말씀대로 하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실 줄 믿습니다.